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태복음 26장 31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대화 속에 담긴 의미라는 제목으로 어제에 이어서 계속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대화 속에 담긴 의미가 있는데 과연 그 의미가 무엇이냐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어제였죠. 어제 지난 시간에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목자를 치리니 양이 다 흩어지리라 하신 이 말씀을 어저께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뭘 깨달을 수 있습니까? 바로 참목자의 중요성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던 거죠. 진정 참되신 목자, 이 목자가 없을 때는 참으로 양떼들은 반드시 제각각 뿔뿔이 흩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잘못된 길로 걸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는 그 참목자의 중요성, 정말 우리가 참목자가 없으면 우리는 이렇게 제각기 자기의 소견의 의견대로 따라 잘못된 길로 흩어져 나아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게 됐는데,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목자장이 되신 예수님께서 세우신 이 강단에 세우신 이 종을 위해서 정말 이 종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뜻을 잘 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양떼를 잘 주님의 뜻 가운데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제 이어서 이제 두 번째죠. 두 번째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대화 속에 담긴 의미에 대해서 이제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가라는 것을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참으로 예수님께서는요, 이 제자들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뭘 알고 계셨을까요? 네, 이들의 나약함을 알고 계셨어요. 누구보다도 잘 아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들이 자신을 버리고 예수님 당신을 버리고 떠날 것이다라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이러한 모습들, 자신을 떠나고 배신한다라는 그것을 알면서도 결코 이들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이들에게 새 힘과 용기를 주시기 위해서 약속을 하십니다. 뭐라고 약속하시나요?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가 있겠다. 부활한 이후에 내가 살아서 갈릴리로 가 있을 테니까 거기서 만나자. 이게 약속이잖아요.
저는 어제 이 말씀을 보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마음으로 많이 울었어요, 진짜. 아, 진짜 참되신 목자는 바로 예수님이시구나. 예수님이시구나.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참 목자이시구나라는 것을 정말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자신을 배신하더라도 끝까지 그들에게 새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그들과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참된 목자는 바로 예수님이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 앞에 우리는 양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거예요. 어떤 자세로, 어떤 모습으로 주님을 따라야 되는가. 오늘 그래서 본문을 통해서 특별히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이 대화 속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따라야 하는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가지만 살펴볼 텐데요. 어제 이어서 두 번째죠. 두 번째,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대화 속에 담긴 의미 두 번째는 뭐냐? 바로 베드로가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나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을 거예요. 이 고백을 합니다. 우리 33절의 말씀을 함께 봤습니다. 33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아멘. 참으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오늘 밤 너희들이 다 나를 떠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에 대해서 제자 중 베드로, 이 베드로가 자신 있게 주님 앞에 나와서 아니요, 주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요, 저는 결코 주님을 떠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이 고백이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일까요? 언뜻 보면 와, 정말 솔직히 멋진 고백 아닙니까? 아름다운 고백이잖아요. 정말 인간적으로 의리가 있는 베드로가 멋진 사람입니다. 그러고 보면. 근데요, 여러분, 우린 신앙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뭘 보여주는 겁니까? 사실 이것은 멋진 고백이긴 하지만, 그러나 이것은 신앙적 교만에 빠져있는 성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근거는 예수님이어야 되는데 자신을 근거로 해서 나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신앙적 교만에 빠져 있는지를 우리 보게 됩니다. 우린 그래서 이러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신앙은 인간적으로 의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요, 바로 예수님을 근거로 해서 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은 철저히 예수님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33절에 나온 이 말씀이 그러니까 35절에도 나와 있어요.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33절과 35절이 같이 겹쳐 있는 말씀이에요. 솔직히 이것은 베드로가 주장하는, 베드로가 고백하는 말씀인데, 고백인데 이것은 제자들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35절에 보니까 그와 같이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제자들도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 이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앞으로 너희가 오늘 밤에 나를 버리고 떠날 것이라는 이 예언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결국 이들 또한 가룟 유다와 같이 별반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가룟 유다는 보면은 솔직히 가룟 유다를 보면 가룟 유다는 적극적인 배반을 했던 것이고 이 제자들은 소극적인 배반을 했던 거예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떠나잖아요, 다. 결국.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봐야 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바로 베드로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 33절 말씀 보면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라는 이 고백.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참 인간적으로는 멋진 고백이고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신앙적 교만에 빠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보세요, 여러분. 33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처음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이라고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 베드로는 우선적으로 누구와 누구를 비교하고 있어요? 다른 제자들과 본인을 비교하고 있어요. 우월감에 빠져서 지금 비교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나는 다릅니다. 달라요, 주님. 아니, 다르긴 뭐가 달라요? 다 똑같이 다 죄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라는 생각부터 들 때부터가 교만이 시작되는 겁니다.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조심해요. 우리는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는 특별한 게 아닙니다. 주님 앞에 서면 다 똑같은 용서받은 죄인일 뿐입니다. 우린 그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보면은 뭐라고 고백하여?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나는 결코. 지금 계속 나는이에요, 나는. 그러니까 이 베드로는요, 뭘 근거로 나가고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을 근거로 하고 나가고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근거가 아니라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경험과 자만심의 근거로 해서 지금 예수님 앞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교만의 모습이죠. 근데요, 이거보다 더 큰 교만의 모습을 우리가 베드로의 모습 속에서 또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볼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 예수님께서 앞서 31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그러니까 닭이 울기 전에 나를 떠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근데 베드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안 받아들였어요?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대로 받아들였어야 되는데, 수용하고 믿습니다. 아, 그렇군요라고 받아들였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믿음의 사람이고 겸손한 사람이라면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야 됩니까? 예수님이 오늘 밤 너희들이 나 다 떠날 거야, 나를 떠날 거야 라고 한다면 뭐라고 해야 돼요? 아, 주님, 주님이 저희의 연약함을 아시네요. 저희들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아시네요. 주님, 그렇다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서 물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와 제자들은 그러한 모습이 전혀 없었어요. 여러분, 이거는요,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잘 하다가요, 어느 순간 자칫 신앙적 교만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신앙 연수가 있다 보면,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많은 봉사와 헌신을 하다 보면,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성경 지식이 좀 많다 보면, 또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은사 체험이 있다 보면 자칫 우리는 신앙 교만에 빠져버릴 수 있어요. 정말 이건 무서운 일이고 조심해야 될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행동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런 교만에 빠지는 것일까요? 왜 잘 신앙생활 하다가 왜 이런 신앙적 교만에 빠져서 정말 이러한 모습을 주님 앞에 보이는 걸까요? 저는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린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가 큽니다. 뭐 받은 은사도 크고 뭐 달란트도 많고. 근데요, 우리가 받은 것에서만 너무 거기에 집착하다 보니까 정작 이 은혜와 달란트를 주신 예수님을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은 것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집착하고 빠지다 보니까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받은 거에만 막 즐겨하면서 그것을 가지고 드러내고 자랑하고 남과 비교한다는 거죠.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예수님 안 보이면요, 내 자신을 모릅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 위치가 어디 위치에 있는지, 내 분수가 어떤 분수인지를 몰라요. 그러다 보면 신앙적 교만에 빠져버리는 거죠. 바로 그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렇게 신앙적 교만에 빠져다 보면 어떤 결과를 낳느냐? 우리 잠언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의 말씀, 잠언 11장이에요. 잠언 11장 2절 말씀입니다. 2절. 잠언 11장 2절 우리 함께 봤습니다. 시작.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잠언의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교만이 오면 뭐가 온다고요? 욕도 온대요. 욕을 먹는데요. 누구한테 욕을 먹을까요? 먼저 예수님께 욕을 먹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욕을 예수님께 엄청 욕 먹었던 자가 누구예요? 어떤 자들이 제일 욕을 먹었습니까? 바리새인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회칠한 무덤 같으니 하면서 화 있을진저 책망하고 저주하고 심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했습니다. 이게 주님으로부터 받는 욕이었어요. 심한 욕이죠. 이렇게 주님부터 교만하면 욕을 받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누구에게 욕 먹을까요? 사람들에게 욕 먹죠. 여러분, 교만하고 오만방자한 사람들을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아니요, 좋아하지 않습니다. 남을 무시하고 남을 깔보고 남을 업신여기는 사람, 나는 너보다 낫지라는 생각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자들에 대해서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손가락질하고 욕을 하면 욕을 했지 좋아하지 않아요. 이처럼 결국 사람들에게도 욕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교만하면 결국 뭐가 찾아와요? 욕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교만하지 않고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여기 2절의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우린 겸손한 가운데 지혜롭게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지혜롭게 겸손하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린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잠언에서 말씀하시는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잠언에서 말씀하시는 지혜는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는 겸손하고 지혜롭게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예수님 앞에서 나를 항상 늘 점검하면서 예수님 앞에서 내 자신이 누구인지를 찾으면서 내 자신의 분수와 내 자신의 위치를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늘 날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고개 숙여 겸손하게 순종해야 됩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짜 우리가 겸손한 자로서 지혜롭게 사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살펴본다면 그런 거죠. 예수님께서 오늘 밤 너희가 나를 떠날 것이다 라는 이 말씀 앞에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겸손하게 지혜롭게, 아, 예수님 그렇군요. 저희가 이렇게 연약합니다. 제 자신이 이렇게 나약합니다. 주님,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 종이 듣겠나이다. 순종하겠나이다. 제발 말씀하여 주옵소서 라고 간절하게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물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진짜 겸손하게 지혜롭게 사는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런 모습이 우리 신앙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무쪼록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제자들처럼 신앙적 교만에 빠져서 예수님을 끝내 배신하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우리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오지는 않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여 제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주님 앞에 회개 기도하면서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세리들처럼, 세리의 기도처럼 우리가 이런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주여 저는 연약합니다. 주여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주님의 뜻을 이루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겸손히 물으면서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끝내 이러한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어서 교회의 기둥과 같은 일꾼으로서 쓰임받아 결국 주님이 오실 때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천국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신앙 가운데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